몇몇 분들은 또 댓글에서도 그렇고 이렇게 바이럴만 가지고 인지도 없는 가수가 일 위를 하니까 이상하다, 바이럴 마케팅으로 top 백 진입은 가능할지 몰라도 일 위가 가능하다는 건 어려워 보인다, 바이럴로 일 위가 된다는 건 어불성설이다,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그럼 왜 차트 상위권은 가능한데 일 위는 될 수가 없는 겁니까? 음원 차트 일 위라는 게 그 일 위가 되기 위해서 뭐 그 노래를 부른 가수의 팬클럽 회원수가 몇 명 이상이어야 된다, 혹은 그 가수의 외모, 나이, 성별, 데뷔 년수 등등 뭐 이런 것들로 인해서 가산점을 받거나 감점을 받거나 뭐 그런 게 있습니까? 음원 차트 일 위라는 건 단순하게 그냥 그 노래를 들은 유니크한 사람의 숫자가 많으면 됩니다. 다른 건 아무것도 필요가 없어요. 그럼 그렇게 음원 차트 일 위를 하려면 몇 명의 사람들이 들어야 할까요? 이천이십 년 이월 오일, 그러니까 어제 멜론 일간 차트를 보면 이 차트에서 일 위를 하려면 일간 이용자 수가 한 칠십만 명 정도가 필요합니다. 이 위가 한 오십만 명이네요. 다른 날짜도 보면 일월 십일에는 창모의 메테오가 일 위였고 그때는 이용자 수가 마찬가지로 한 육십팔만, 칠십만 명 정도가 필요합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팔일에는 일 위를 하기 위해서 한 육십오만 명 정도가 필요했고요. 그럼 여러분들이 사재기라고 의심하고 있는 그런 노래들은 얼마나 들었을까요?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삼일 백지영 씨의 이 노래는 한 육십칠만 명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일 이 김나영 그리고 양다일님의 이 노래는 이용자 수가 칠십육만 명이나 됩니다. 이렇게 봤을 때 평균적으로 멜론 차트 일 위를 하려면 하루에 한 칠십만 명 정도 되는 사람들이 그 노래를 들어줘야지 일 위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인지도가 없는 가수가 일 위를 하는 게 불가능하다고 말합니다. 그럼 제가 질문을 하나 드려보자면, 이렇게 대략 한 칠십만 명 정도 되는 사람들 중에서 몇 명까지가 진짜 사람이 들은 거고 몇 명까지가 기계로 작업을 한 겁니까? 기계로 돌린 건 십만이고 나머지 육십만 명은 사람이 들은 거다? 아니면 기계로 돌린 게 한 사십만 명 정도고 나머지 한 삼십만 명 정도만 사람이 들은 거다, 이런 건가요? 그러면은 이 삼십만 명 정도는 바이럴 마케팅이나 다른 방법을 통해서 실제로 사람들이 유입됐다고 생각해도 되겠죠?
그랬을 때 삼십만 명이 들어주면은 일간 차트에서 한 십 위권에는 이렇게 랭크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바이럴 마케팅만을 통해서 음원 차트 십 위권에 랭크 될 수 있다면 저 같으면은 굳이 기계를 안 돌릴 것 같은데요. 왜냐면 만약에 그 노래가 진짜로 좋은 노래라면 이렇게 십 위권에만 바이럴 마케팅으로 올려놔도 진짜로 좋은 노래라면 들었던 사람들은 계속 들을 것이고, 그리고 차트 상위권에 있으니까 새로운 유입자도 비교적 쉽게 늘어날 거고, 그러다 보면은 차트 순위는 계속 올라갈 겁니다. 그리고 반대로 노래가 안 좋은 노래라면 바이럴 마케팅을 통해서 사람들을 한 번씩은 듣게 만들어서 차트 상위권에 이렇게 올려놨지만 노래가 별로라서 한 번 들었던 사람들이 다시 안 듣게 된다면 순위는 점점 떨어지겠죠. 뭐 이런 식으로 그 뒤에 순위는 사람들이 결정해 줄 건데, 굳이 큰 돈 들여가면서 그렇게 기계로 추가적으로 더 스트리밍을 발생시켜서 꼭 일 위에 오르려고 한다? 저는 이해가 안 됩니다. 게다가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일간 차트 상위권에 오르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이용자 수가 찍혀야 되는데, 이렇게 이용자 수로 카운팅이 되려면 그 노래를 일 분 이상 들어야 됩니다. 그런데 멜론을 비롯해서 국내 음원 사이트를 보면 무료 회원들은 일 분 이하 듣기만 가능하고 일 분 이상 들으려면은 유료 회원 가입을 해야 됩니다. 근데 그렇게 유료 회원으로 가입하려면 이천십육 년 이후로는 실명 인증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럼 상식적으로 기계를 돌리기 위해서 필요한 사십만 개의 계정을 실명 인증을 통해서 유료 회원으로 계속 유지를 하는 게 현실적으로 가능할까요? 만약에 가능하다고 쳐도 과연 그러면 그 비용은 얼마나 들까요? 회원권 비용, 거기다가 뭐 그것이 알고 싶다에 나왔던 유동 아이피를 사는 비용, 그리고 컴퓨터나 장비 세팅을 하는 비용, 기타 등등 비용들을 따지면 저렇게 한 사십만 개 계정을 돌리는데 필요한 비용은 한 달에 한 최소한 삼십억에서 사십억은 들 겁니다. 그러면은 향간에 나돌고 있는 뭐 음원 사재기를 통해서 차트 일 위를 하는데 이억 오천이 필요하다. 도대체 한 달 동안 몇 개의 곡을 작업해야지 그 원가라도 다 뽑을 수가 있을까요? 아, 그런 회원권 비용은 자기들이 부담하는 게 아니고 해킹을 통해서 구한 아이디를 그렇게 기계를 돌리는 데 쓰고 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멜론이 유료 회원수가 오백만 명인데 그 중에서 한 팔 퍼센트 정도 되는 사십만 명의 계정을 해킹해서 관리하는 업체가 있다. 그리고 그렇게 해킹한 계정으로 스트리밍을 맨날 돌리는데 그 원래 계정 주인한테 한 번도 안 걸렸다. 사십만 명 중에서. 그게 가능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뭐, 아, 십만 명 정도만 기계로 돌린 거고 나머지 육십만 명은 바이럴로 유입된 사람들이다. 그러면 그렇게 육십만 명 정도를 바이럴 마케팅으로 유입시킬 수 있다면은 일간 순위 삼 등, 사 등 정도를 하는데 굳이 나머지 십만 명을 기계로 돌리는 작업이 필요할까요? 그러니까 그렇게 바이럴 마케팅을 통해서 음원 차트 상위권에 진입은 가능한데 일 위는 할 수 없다는 사람들은 그러면은 바이럴 마케팅을 통해서는 몇 위까지가 한계고 왜 그런 건지 한번 설명을 좀 해주십시오. 몇 위까지는 물리적으로 유입되는 게 가능한데 그것보다 많은 수의 사람들은 불가능하다, 이런 걸 설명을 좀 제대로 할 수 있는 분들은 좀 댓글을 남겨서 저한테 설명 좀 해주십시오.
도저히 이해가 안 돼서 그렇습니다. 제가 전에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사람 수가 만 명, 십만 명 이렇게 늘어나면은 사람들의 행동 패턴은 확률로 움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확률로 움직이는 사람들의 모수, 그것만 만 명, 십만 명, 백만 명, 오백만 명 이렇게 늘려나가면은 그 중에서 일부 사람들은 확률대로 음원 사이트로 유입될 것이고, 그렇게 유입된 사람들이 카운팅돼서 실시간 음원 차트 상위권, 그리고 일간 음원 차트 상위권에 올라갈 수 있는 거죠. 이게 제가 예전부터 주장해오던 내용입니다. 그 두 번째 증거는 바로 딩고의 대표가 증명해 주었습니다. 그럼 이 딩고에 관련된 얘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다음 편으로 바로 넘어가시죠. 고고고!